그걸로 하더라고요.
예전에 그 H.O.T 멤버 중에 장우혁 씨라고 있습니다. 예, 그분이 마포인가 합정에 어떻게 자기 이제 큰 커피숍을 차렸는데 거기 지하에 오락실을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가봤습니다. 갔더니 다 미국식 기계가 있더라고요.
장우혁 알죠?
그래서 서서 한번 처음으로 게임 해봤습니다. 스파투 대시가 있길래 한번 해봤는데 와, 서서 저 고문하는 줄 알았습니다.
뭐,
정말 너무 힘들어가지고. 와, 한 10분 하니까 앉고 싶더라고요. 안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. 미국식 기계는. 자,
아수라님이 D등급을 달고 있네요. 게임을 좀 이렇게 연습 게임 많이 하셨나 본데요.
그쵸. 뭐 여러 가지 다 기본기는 잘 하시니까요. 예.
하지만 상대는 20년째 수련 중인 2002 고인물.
자, 20년째 했지만 C등급을 다는 것도 겨우 한다는 얘기죠. 20년을 해야 C등급 다는 겁니다. 아닌가요?
맞습니다. 아, 진짜 맞습니다.
<laughs> 예.
아, 쿄. 쿄.
쿄가 나왔네요. 그러고 보니까 쿄.
그냥 처음 나온 것 같은데요.
자,
쿄가 한 마리라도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쿄가 너무 약해가지고.
그러니까요. 왜 이렇게 너프를 시켜놨는지 모르겠습니다.
이런 것도 시리즈별로 또 그런 게 있어요. 어떤 시리즈, 쿄, 그러니까 이 밸런스가 킹오브가 97, 98, 99 이렇게 한 차례 한 차례 쿄가 셌다가 이오리 셌다, 쿄 셌다, 이오리 셌다. 약간 요런 맛도 있어요.
아, 그런가요?
요 전작이 2001 때는 이오리가 굉장히 안 좋고 쿄가 굉장히 셌거든요. 여기 오면서 이오리가 이제 상위고 쿄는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.
그렇죠. 그러게 왜 밸런스를 좀 맞추기가 어렵죠. 예, 요즘 같으면은 온라인으로 패치를 하면 되는데요. 예, 이때만 해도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. 예, 요즘에 뭐 시즌제가 있어가지고, 예, 계속 바뀝니다. 기존에 있던 캐릭터 바뀌어요. 어떻게 보면은 좋아진 걸 수도 있는데 안 좋게 생각하면은 계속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게 좀 많이 힘들죠. 예.
아, 긴가판, 긴가판.
아하.
굉장히 셉니다, 긴가판.
이오리는 그쵸, 95부터 98까지 뭐 다 하시더라고요.
아, 콤보.
모드 콤보 쓰려고 또. 한 방 맞으면 죽거든요. 바로 게임이 끝나요.
그렇죠. 한 80%, 70% 이상 다는 거기 때문에.
맞습니다. 기 3개면은 80% 정도 달아요.
와, 이쇼켄. 예, 멀리 안 나가지만 짧게 빠르게 나갑니다.
그죠. 그리고 추가타가 또 가능합니다. 저거 다음에.
아, 짝발짝손. 자, 료네요, 료. 나이스.
<laughs> 서강발.
자, 채찍마녀. <laughs> 위프 나왔습니다.
아, 그렇죠. 위프.
자, 빨간 채찍이네요. 예. 자,
그렇죠. 위프에서 가장 또 인기 있는 색깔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새까만색 지금 저거예요.
새까만색. 자, 암네스캔 들어왔죠?
암레스캔.
자,
자, 구석이죠. 아, 료. 어려워요. 료로 어려워요.
그래도 이기고 있어요. 살짝 이기고 있습니다. 아하!
무적 필살기거든요, 저거. 무적.
아, 두 코인이 순식간에 끝나네요. 자, 한 코인 정도 좀 딸 수 있으면 좋을 텐데요.
아, 역시 쿄. 쿄, 료, 앤디.
자, 큐, <laughs> 저도 뭐 못 모르고 이제 2002를 좀 해봤는데, 저도 큐를 골랐거든요.
아.
상성 이런 건 잘 모르고. 근데 뭔가 기술이 좀 안 좋던데요. 뭔가 빠진 느낌이 좀 들고.
뭔가 느려요. 느려.
예, 아들인가요?
느리고 덩치도 크고 막 그래요.
예. 느린 거는 여자분들이 좀 좋아할 텐데, 자, 하여튼. 자, 구석. 자.
아, 저는 좀 빠른 스타일인데 말이죠.
너무 빠른 것도 안 좋아하는데요. 하여튼. <laughs>
아, 제가 또 번개 유저지 않습니까? 번개.
예, 빨리.
번개처럼 샤샤.
예, 순식간에 끝나는, 예, 그런 스타일이죠. 예. 자.
쿄가 너무, 근데 이제 또 쿄가 워낙 구리다 보니까 또 구린 맛에 하는 분들이 많아요.
아하. 구리맛에 한다는 건 뭐죠? <laughs> 예.
또 구린 거 캐릭터로 이길 때 그 짜릿함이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아하. 너무 구린데, 근데.
<laughs> 아, 그쵸.
아하.
<laughs> 너무 구리긴 하죠.
예. 그러니까 짜릿함을 느끼려면 이겨야 되는데 <laughs> 못 이긴다는 게 문제죠. 자, 리오 나왔습니다.
료는 괜찮습니다. 료는 괜찮은데, 료도 사실 강캐라고 볼 수는 없고, 그냥 약간 평캐 이하 정도 보실 수 있습니다.
그렇죠. 아하. 좀 멀었죠.
오, 대공은 괜찮은데요. 아수라님 대공은 괜찮아요.
자, 기본기가 있습니다. 기본기가. 자, 문제는 대공만 좋은 게 문제죠.
<laughs> 아, 끔찍하다, 기스.
<laughs> 죄송합니다. 아유.
저거 막히면은 상당한 또 데미지를 입는 건데, 어떻게 잘 들어가서 이겼네요.
자, 일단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예.
됐어요. 이 정도면 됐습니다.
이 정도면 선방했죠.
이제 뭐,
아니, D등급이 C등급 뭐 한 캐릭터 땄으면 됐죠, 뭐.
맞습니다. 이제 저도 됩니다.
자, 할 거 다 했어요. 오케이. 자, 채찍. 그렇지. 맞으면서도 기분이 좋습니다. 이 정도면은.
그죠. 한번 잡았거든요.
자, 나이스.